내신, 수능, 공무원, 소방영어, 문법의 신, 준동사 여섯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어요. 그죠? 이 준동사가 나오면 이 준동사의 앞에 나와서, 그죠? 준동사의 행위자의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그죠? 의미상의 주어라고. 네. 보시면, 자, 첫 번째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더하기 목적격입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그죠? 얘가 기본입니다. 그죠? 그리고 아주 예외적으로 of 더하기 목적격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 동명사의 목적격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을 사용합니다. 그죠? 동명사 앞에 소유격을 이렇게 his solving이라고 쓰고 for him to solve라고, 그죠? 이 사람이 이거를 하는 거다. 그죠? 자, 만약에 부정어가 끼어 있을 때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순서입니다. 그래서 I don't know, 나는 모른다잖아요. 그죠? 자, 이 know가 뭐가 되면 부정사가 되면 to know가 될 것이고, 얘가 뭐가 되면은 동명사가 되면 knowing이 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부정어는 그 자리에 이렇게 적어줘요. 그 앞에 항상 준동사 앞에다가 적어주고 그 앞에 의미상이죠. 요 순서입니다. 요 순서 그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For me not to know, my not knowing. 요 순서 그대로. 아, 부정어가 요 자리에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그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는 기본적으로 뭘 쓴다고 했어요? 그죠? For 더하기, 그죠? 목적격을, 그죠? 목적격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뭐인 경우에는 딱 이 경우에, 그죠? It is, 그죠? 이 be를 쓰고, 그죠? 뭐인 경우, 요렇게 뭘 쓰는 경우, 요렇게 나와 있는, 요 표현처럼 나와 있는, 그죠? 뭐가 되는 경우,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인 경우죠. 사람 수식 형용사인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예외적으로 뭘 사용한다? of를 사용합니다. 요 경우를 제외한 경우는 다 뭐 쓴다? 이렇게 for 더하기 목적격을 씁니다. 그죠? 이렇게 사람 수식하는 형용사. 우리가 흔히 좀 다 아는 것 같아요. 그죠? 친절한, 그죠? 친절하지 않은, 예의 바른, 이렇게 사람을 나타내죠. 그는 친절하다, 그는 현명하다, 그는 사려 깊다, 그는 무례하다. 그죠? 요런 것들. 자, 보시면 이제 어렵다, 뭐 어렵다, 쉽다는 사람을 수식하는 게 아니죠. 이런 경우보다 for 더하기 목적격을 쓰고 사람을 수식하는 경우에요. 그죠? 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사람을 수식하는 경우에 한다. 이렇게 he 앞에 이런 요 의미상의 주어에 상당한 요 of him을 앞으로 해서 his kind, 그 다음에 to help others라고 써도 괜찮은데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가 아닌 경우죠. 이렇게 hard라든지 difficult라든지 easy, 그죠? 이런 경우는 한다. 이렇게 앞으로 빼면 비문이 되면 요 문장이 틀렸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또 부정사에서 기억할 게 뭐냐면 to가 생략되는 경우에, to부정사에서 to가 생략되는 경우죠. to부정사의 to가 생략되는 경우. 첫 번째가 뭐다, 그죠? help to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to를 생략하고 help 동사 원형을 써도 괜찮다, 그죠? She helped, 그죠? She helped to clean the room이라고 하실 때, 그죠? clean the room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한다. 요 to를 생략하고 she helped clean room이라고 해도 괜찮은 거죠. 그리고 보통 come이나 go나 get을 쓰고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하라가 되고 하게 되는데 이때도 뭐한다? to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 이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it take 시간 동안 for 목적격 to부정사죠. 그죠? 근데 이 for 목적격 여기 바로 to부정사의 행위자 얘가 앞으로 가면은 그냥 목적격 시간 동안 부정사가 됩니다. It took 10 minutes, 10분 걸린다. for 그녀가 많은데 그 임무를 끝내는데, 그죠? her가 앞으로 갔으니까 그냥 it took her 10 minutes to finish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 이때는 뭐하고 for her라고 써주고 앞으로 왔을 때는 쓰지 않는다는 거. 그죠? 요거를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까요? 58번 문제죠. 그는 충고했습니다. 그녀에게. 그죠? 뭐랬습니까? 부정어는 부정사 앞에야 주는 게 앞에, 그죠? Not to steal, 사용하지 않도록, 그 돌을 사용하지 않도록 그녀에게 충고했다. 그죠? 그것은 뭐다? 정직하다. 이 정직한 건 뭡니까? 그렇죠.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죠. 이거 뭘 써야 된다? of를 써야 된다. 그죠? 산만하다. 그죠? 사람 수식 형용사니까 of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것은 분명하다. 그죠? 분명한 건 뭡니까? 사람 수식하는 형용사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for를 쓰고. 우리는 기다렸습니다. 그죠? 비가 멈추기를. 그죠? To부정사 형용사 주고 일반적으로 for를 쓰면 됩니다. 2, 3, 4, 2, 3시간 걸립니다. 그죠? 뒤로 갔죠? 그때는 for him이라고 하죠. 만약 이거를 뭐 한다면 앞으로 당긴다면, 그죠? 앞으로 당긴다면 어떻게 한다? 그죠? 이렇게 it took him 2 or 3 hours 라고 쓰고, 그죠? To solve the problem 하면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됩니까? 아, 사람을 수식하는 형용사인 경우에는 뭐 의미상의 주어를 어떻게 쓰고 of를 쓰고 of 목적격을 사용하고, 그죠? 그 이외의 경우는, 그죠? 그 외에는 뭐다? for 더하기 목적격을 사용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관용어예요. 그죠? 얘는 외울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 이 동명사 관용어, 다른 관용어는 다 외워야 되지만 특히 동명사 관용어들이 시험에 잘 옵니다. 그죠? 제가 시험에 잘 오는 거를 찍어드리면 그것만 외우는 습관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전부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죠? Cannot help ing, 그죠? 이 help 대신에 뭐 적는다? 그렇죠. Avoid를 적어야 되죠. Cannot avoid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죠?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뭐뭐 하면 Not never A, 그죠? Without A. A 하기만 하면 반드시 여기가 B죠. 그죠? B를 한다. It is no use ing. 아무 소용없다. There is no use in ing. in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죠? There is no ing는 불가능하다. 도저히 할 수 없다. Be worth ing, 그죠? 그 다음에 be worth라고 하면, 그죠? of죠. 그죠? 뭐뭐 할 가치가 있다. Instead of ing, 뭐뭐 하는 대신에. Beside ing, 뭐뭐뿐만 아니라, 그죠? In spite of ing, 그죠? 뭐뭐 일지라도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 하나씩 숙어처럼 외우시면 되는 거죠. 여기 make a point of ing, make it, 그죠? 가목적어, 진목적어. 원칙으로 규칙으로 삼다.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그죠? Feel inclined to 부정사. On ing, in ing, go ing, 그죠? Spend 시간 돈 ing, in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죠? 근데 명사를 때는 on을 꼭 써준다는 거. Have difficulty in ing, 뭐뭐 하는데 고생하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그죠? 특히, 그죠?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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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얘네. 자, 얘네들이 다 뭡니까? 그러니까 기출이다, 그죠? 기출. 이렇게 이제 기출 찍으면, 기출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 기출된 거는 더 명심해서 보시고, 그죠? 이게 분사 관용 표현은, 그죠? 얘를 독립부정사, 뭐, 관계, 그냥 숙어처럼 외우시면 돼요. 숙어처럼, 숙어처럼, 그죠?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strictly speaking, 엄격하게 말해서, 문법 문제도 잘 나오지만, 특히 이 분사 관용 어구는 뭐한다? 그죠? 이 독해 문제 풀 때, 해석할 때 핵심적으로 사용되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부정사 관용어구도, 그죠? 문법 문제보다, 그죠? 해석하는데, 그죠? 핵심적으로 나오는 표현들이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를 가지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64번. 그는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죠. 그죠? To laugh. 그죠? 웃지 않을 수 없다. 그죠? 그 광경에, 그죠? 비웃지 않을 수 없었다. Could not but 동사 원형이죠. 그죠? 그녀는 cannot help ing죠. 그죠? Cannot help ing. 그녀가 그죠? 주장한 것을 인정할지라도. 그녀가 주장한 것을 인정할지라도. Admitting이죠. 그죠? 인정할지라도. 나는 믿을 수 없다. 그녀를. 그것의 크기를 고려할지라도. 그죠? 매우 싸다. Be busy ing죠. 그죠? 소설 쓰느라 바쁘다. 그죠? Feel like ing인데, 그죠? 나는 하고 싶지 않다. 편지를 그녀에게 쓰고 싶지 않다. 그죠? There is no ing죠. 불가능하다. 그죠? 그 다음에 무엇이 일어나는지를 알다 그래서 뜻이 알다 그죠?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Never without ing. 뭐뭐 하면 반드시 뭐뭐 한다. 그죠? 그들은 결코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Without quarreling. 서로 으르렁거리는 다툼을 하지 않고 만나지 않는다. 그죠?
It is no use ing죠. 뭐뭐 하는 것은 아무 소용없다. 그 아기를 설득하는 것, 아기를 설득하는 게 불가능하죠. 그죠? Have difficult ing죠. 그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의 보스를 설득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다. 역시, 그죠? 특히 관용어문은 반복해서, 그죠? 암기하셔야 되는 거니까 역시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